피라미드보다 더 충격적인 고대 건축물들이 있었습니다. 삼 위 터키의 괴베클리테페. 일만 이천 년 전에 세워진 인류 최초의 신전입니다. 농업이 시작되기도 전에 만들어졌어요. 이백 개가 넘는 거대한 T자 돌기둥들이 원형으로 배치되어 있고 스톤헨지보다 육천 년이나 앞선 건축물입니다. 이 위 레바논의 바알베크 신전. 기단석 하나가 무려 팔백 톤이 넘습니다. 현대 크레인으로도 어려운 무게죠. 근처 채석장에는 천 톤짜리 돌이 아직 남아있어요. 이천 년 전 기술로 어떻게 이런 거대한 돌을 정확히 쌓았을까요? 일 위 페루의 사크사이와만. 거대한 돌들을 완벽하게 맞춰 쌓았습니다. 돌 사이에 종이 한 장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정밀해요. 가장 큰 돌은 이백 톤인데 시멘트 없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맞췄을까요? 오백 년 후인 지금도 지진에 끄떡 없습니다. 현대과학도 설명하지 못하는 고대의 미스터리. 댓글로 다른 건축물도 알려주세요.